만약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전략가 중 한 분이 오늘날 인류가 만든 가장 강력한 도구, 바로 AI를 손에 넣었다면 어땠을까요? 자, 지금부터 정말 흥미로운 상상, 이순신 장군과 인공지능의 만남이라는 사고 실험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배경부터 한번 보시죠. 바로 명량해전입니다. 이순신 장군이 마주했던 상황 어땠을까요? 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단 13척의 배로 무려 133척이 넘는 적 함대를 상대해야 했어요. 이건 뭐 그냥 불가능에 가까운 싸움이었죠. 바로 이 압도적인 숫자의 차이가 그를 전설로 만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진짜 궁금해지는 게 바로 이겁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승리가 가능했을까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 만약에 이순신 장군에게 현대의 AI 기술이 참모로 딱 주어졌다면 과연 역사는 어떻게 또 얼마나 바뀌었을까요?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파고들어 볼까요? 이게 정말 재밌는 부분인데요. 놀랍게도 이순신 장군의 천재성은 현대 데이터 과학의 핵심 원리랑 정확히 같아요. 알고리즘이라는 말조차 없던 시대에 이미 완벽하게 데이터에 기반한 의사결정을 내리고 계셨던 거죠.
이 비교표 한번 보세요. 와, 이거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이순신 장군이 직접 발로 뛰면서 지형 데이터를 모으는 것, 이게 바로 오늘날의 디지털 트윈이고요. 물때를 관찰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건 예측 분석, 또 머릿속에서 수없이 전투를 그려본 건 워게임 시뮬레이션인 거죠. 도구만 달랐을 뿐이지 16세기 장군의 머릿속은 이미 최첨단 AI처럼 돌아가고 있었다는 겁니다. 본질은 똑같다는 거죠.
그럼 첫 번째 업그레이드, 만약 이순신 장군에게 AI가 주어졌다면 무엇가 가장 먼저 달라졌을까요? 바로 전장에 대한 이해가 직관의 영역에서 확신의 영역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모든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냐면요. 더 이상 경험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위성이랑 해양 센서 데이터를 싹 긁어 모아서 몇 시 몇 분 몇 초에 조류의 방향이 정확히 바뀐다. 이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워게임 AI는 13척 대 133척이라는 이 절망적인 데이터를 받아들고도 승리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길을 찾기 위해서 수만 번의 시뮬레이션을 밤새도록 돌려주는 거죠.
이 과정이 어떻게 돌아가냐면요. 딱 세 단계로 볼 수 있어요. 먼저 함대 규모나 조류 예측 같은 기본 데이터를 쫙 입력해요. 그러면 AI가 이걸 받아서 수만 가지 전투 시나리오를 순식간에 분석해버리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승리를 위한 최적의 진영입니다 하고 눈앞에 딱 시각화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와, 장군의 머릿속에만 있던 전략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죠. 한번 상상해보세요. 이순신 장군이 이렇게 딱 명령을 내리는 장면을요. AI 참모, 현재 유속에서 적의 선봉을 괴멸시킬 최적의 매복 위치를 시각화하여라.
기술이 지휘관의 직관과 결단력을 얼마나 증폭시킬 수 있는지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예시 아닌가요?
자, 이번에는 전략 얘기에서 하드웨어, 그러니까 무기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만약 AI가 이순신 장군의 최강 무기, 그 유명한 거북선을 직접 설계했다면 과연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이게 바로 스마트 거북선의 모습인데요. 먼저 생성형 AI가 인간은 상상도 못할 가장 강하면서도 가장 빠른 선체 구조를 스스로 디자인해내고요. 전투가 시작되면 컴퓨터 비전이 막 흔들리는 파도 위에서도 적 함선의 약점만 정확히 포착해서 자동으로 조준해줍니다. 심지어 전투 중에 이 부품 곧 고장날 것 같은데요? 하고 미리 알려주는 예지 보전 기술까지. 이건 그냥 배가 아니죠. 스스로 생각하고 최적화하는 지능형 무기 시스템 그 자체입니다.
자, 세 번째 업그레이드는요. 바로 리더십과 군수 관리 문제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그 탁월한 리더십과 꼼꼼한 기록 관리 능력을 AI가 어떻게 강화했을까 하는 거죠. 말하자면 그의 위대한 기록인 난중일기가 디지털 시대에 다시 태어나는 겁니다.
AI 지휘 체계는 이순신 장군을 그냥 더 위대한 리더로 만들어줍니다. 병사들의 사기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감성 분석으로 꼼꼼히 챙기고 머리 아픈 보급 문제는 예측 AI가 알아서 다 처리해주는 거죠. 심지어 장군이 말하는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기록해서 난중일기를 자동으로 써주기까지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AI가 병사들의 보고서나 대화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장군님, 3번 함선에서 사기 저하 징후가 25% 발견되었습니다. 즉시 조치가 필요합니다. 같은 경고를 보내는 거예요. 문제가 터지기 전에 장군이 먼저 다가가서 병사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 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건 이 모든 엄청난 기술이 단지 도구일 뿐 이 이야기의 진짜 주인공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AI는 수만, 수십만 가지의 논리적인 전략을 1초도 안 돼서 계산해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계산을 뛰어넘어서 적의 허를 찌르는 단 하나의 창의적인 한 수, 우리가 묘수라고 부르는 바로 그것은 결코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것이 바로 AI의 완벽한 계산과 불완전한 인간의 위대한 통찰력, 그리고 용기의 결정적인 차이점이죠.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장군의 이 유명한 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신에게는 아직 12개의 GPU가 남아있사옵니다. 기술이라는 이 강력한 무기를 손에 쥐고도 결국 모든 것을 결정하는 건 바로 인간 지휘관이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AI는요, 인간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인간의 천재성을 극대화하는 힘의 증폭기인 셈입니다. AI가 보여주는 수만 개의 가능성 앞에서 어떤 길로 나아갈지 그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딛는 것, 그건 결국 인간 지휘관의 지혜와 용기에 달려있는 거죠.
장군의 명언, 물령망동 정중여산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재해석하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가볍게 움직이지 마라. AI의 예측처럼 신중하게, 그리고 실행은 산처럼 무겁게 하라. 인간의 지혜와 기술의 시너지가 만들어낸 미래에 대해 정말 깊은 울림을 주는 문장 아닐까요?